안녕하세요. 수익을 저격하는 머니 스나이퍼입니다. 왜 사람들은 주식을 모자라고 부를까요? 경제신문이나 기사를 보게 되면은 small cap, middle cap, large cap, stock을 cap이라고 부르고 있지요. 여기서 캡은 창이 달린 모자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크기를 나타내는 large, middle, small과 시가총액이라는 market capitalization의 합성어지요. 마켓과 talization을 제외하면은 우리가 부르는 단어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라지캡, big cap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는 백억 불 이상의 대형 우량 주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id cap 같은 경우는 유에스 달러 기준 이십억 불에서 백억 불의 중형 기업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small cap 같은 경우는 유에스 달러 기준 십억 불 미만의 소형 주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large cap의 대표적인 종목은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가 있고요. mid cap의 대표적인 기업으로서는 오토존, 에어프로덕트, 로스와 같은 회사가 있습니다. small cap에는 인터셋, 제네시스 헬스케어 시스템 같은 기업이 있고요. 이 중에서 인터셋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 이월 달부터 지금 팔월까지 약 육 개월의 기간에 걸쳐가지고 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고 있는 엄청난 종목입니다. 성장주 투자의 대가인 필립 피셔는 이런 small cap 투자로 누적 수익률 만 구천팔백삼십팔 퍼센트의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그리고 새로운 소식을 원하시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머니 스나이퍼였습니다.